기미 환자의 90% 이상이 여성분들인데 왜 기미는 여성분들에게 더 많을까요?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 때문입니다. 에스트로겐은 멜라닌 세포의 활성을 직접 자극하는 호르몬이에요. 이 호르몬이 증가하면 멜라닌을 합성하는 효소인 티로시나제의 활동이 활발해지고 멜라닌 세포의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자극을 받아 더 많은 색소를 만들고 더 멀리 퍼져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임신 중이거나 피임약 복용일 때 기미가 갑자기 올라오는 것도 다 이 호르몬 작용 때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제가 진료실에서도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 출산 직후나 특히 이제 폐경기 전후 때 기미 색소가 더 진해진다는 분들도 이 원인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여성 호르몬이라고 볼 수 있는 프로게스테론은 우리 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좀 갈립니다. 어떤 연구에서는 프로게스테론도 색소 생성을 도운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다른 연구에서는 오히려 멜라닌 생성을 억제한다고들 해요. 하지만 중요한 건 임신이나 생리 주기처럼 이 두 가지 호르몬이 동시에 높아지는 환경에서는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기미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. 다시 얘기해서 여성 호르몬이 많은 상태에서는 자외선이나 열, 스트레스와 같은 자극에 피부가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고 그 결과 색소가 더 쉽게 더 많이 만들어진다는 게 핵심입니다.